우리가 계속해서 기도의 요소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뭐였죠? 찬양, 그리고 회개, 감사, 그리고 오늘 이제 간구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뭐죠? 간구입니다. 기도는 간구. 한마디로 기도가 뭐냐? 영어로 써서 죄송합니다. ask라고 그러잖아요. ask. 그죠? ask가 무엇입니까? 구하고, 그죠? seek, S, seek 찾고, 그리고 K, knock. 그래서 ask 이 세 가지의 약자를 써서 보통 기도를 간구라고 합니다. 우리가 기도를 간구라고 하는데 하나님이 왜 우리가 기도해야, 하나님 다 아시는데 왜 간구해야 되느냐? 하나님 그걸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우리와 대화하기를 원하시고 또 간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발견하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간단하게 말하면 기도는 간구인데 왜 간구해야 돼요? 하나님이 어떻게 하라고 그랬습니까? 구하라고 그랬잖아요. 구하라고 그랬기 때문에 우리가 구하는 거죠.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간구해야 되느냐? 두 가지를 여러분이 오늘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는 믿음으로 구해야 됩니다. 그리고 인내로 구해야 됩니다. 믿음과 인내를 기억하십시오. 첫 번째, 하나님은 나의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뭐로 기도하라? 믿음으로, 믿음으로. 여러분, 믿음으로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과부와 재판장의 비유가 나오는데 여기서 말하는 과부는 세상에서 가장 연약한 자를 대표하고 있어요. 과부. 성경은 항상 과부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요. 그죠? 과부를 도우라. 왜? 과부가 불쌍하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자, 세상에서 가장 연약한 자, 과부입니다. 힘이 없어요. 반면에 재판관이 나오는데 불의한 재판관, 이 불의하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재판관은 그 당시에 중동에서 두 개의 사법기관이 동시에 존재했다고 그러죠. 하나는 율법, 즉 토라에 의해서 운영되는 법원이 하나 있었어요. 그죠? 산헤드린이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그렇게 사법기관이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가 있었는데 오늘날의 이 경찰, 그리고 행정체계로서의 사법기관, 경찰, 검찰 이런 역할을 하는 기관이 있었습니다. 그 기관에 재판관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오늘 이 과부는 재판관을 직접 찾아가는 거예요. 원래 그러면 안 돼요. 원래는 누구를 통해서 재판해야 되는 거예요? 항상 변호사를 통해서. 그 당시에 변호사가 있었어요. 하지만 이 사람은 너무 가난해서 변호사를 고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직접 재판관을 찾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주변에 혹시 너무 돈이 없어가지고 내가 재판받아야 되는데, 여러분 그 재판받아야 할 사람이 직접 판사를 찾아가지고 그 집 아파트 누르고 막, 문 두들기고 그런 사람 봤습니까? 그런 사람 없어요. 아무리 가난해도 요즘에는 국선 변호사가 있어서 국선 변호사를 통해서 재판을 받지 그렇게 본인이 직접 나가는 게 아니에요. 근데 그 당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돈이 없으니까 그 당시에는 뭐 국선 변호사 이런 제도가 발달이 안 돼 있었죠. 어떻게 해요? 내가 지금 원한이 있는데, 내가 답답한데, 다른 방법이 없잖아요. 어떻게 합니까? 직접 자기를 재판하는 그 재판관을 찾아가는 거예요. 찾아가서 문을 두드리면서 내가 이렇게 지금 답답합니다. 내가 원통합니다. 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라고 그렇게 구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에 보면은 이 과부가 3절을 보니까 자주 그에게 갔다고 그랬어요. 자주. 자주가 뭐 매일일 수도 있고 뭐 하여튼 자주 그렇게 찾아가가지고 문을 두드리고 해결해 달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재판관이 어떻게 합니까? 4절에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 이 얼마 동안이 얼마인지는 모르겠어요. 뭐 한 달인지 두 달인지는 모르겠지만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여러분, 여기서 불의하다라는 것이, 불의한 것이 나쁜 아빠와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불의한 거예요. 그죠? 악한 세상에 그런 말이에요. 세상의 재판관, 세상의 재판관. 우리가 하나님을 불의한 재판관으로 이렇게 연결시키면 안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불의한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는데, 여기 불의한 재판관, 재판관이 하나님과 공통성이 있는 거지 불의한 건 하나님과 관계가 없어요. 불의하다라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지 않겠느냐라고 했을 때 그 너희가 그 악한 자라도 똑같은 거예요. 여기서 악한 재판관도 그렇게 청하면, 간청하면, 그렇게 부르짖으면 들어주는데 왜 하나님께서 들어주지 않겠느냐, 그런 말이에요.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의로운 하나님이요. 불의한 재판관도 들어주시는데 우리 하나님은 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의로우신 하나님이 밤낮으로 부르짖는 택한 자들의 소원을 응답해 주신다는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래서 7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시지 아니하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불의한 재판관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불의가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서 중요한 건 뭐가 중요하다? 재판관이 중요해요. 재판관. 여러분, 하나님은 재판관이십니다. 하나님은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에게는 주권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재판관과 하나님의 공통성이 있어요. 그걸 여러분 우리가 주목해야 돼요. 여러분, 왜 재판관이 들어줬을까요? 들어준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이걸 잘 알아야 돼요. 자, 여러분, 이 성경을 보니까 이 재판관이 왜 그 과부의 청을 들어줬죠? 예? 예, 번거로워서 그렇습니다. 번거로워서. 5절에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번거롭게 하고 번거롭게 한 것 때문에 이 재판관이 어떻게 된 거예요 지금? 괴로워요. <laughs> 맞습니다. 괴로워요. 이걸 또 여러분이 또 하나님 괴로우시겠구나. <laughs> 내가 이렇게 구하니까 괴로우시겠구나. 저 가끔 그런 생각 많이 해요. 하나님이 참 괴로우시겠다. 어떤 경우에는 막 교회가 싸워가지고요, 1층에서는 A파, 2층에서는 B파 해가지고 서로 하나님, 우리가 옳습니다, 도와주세요. 하나님 누구 편을 들어줘야 됩니까 도대체? 같은 예배당에서 기도하는데. 제가 그때마다 하나님 참 괴로우시겠다 그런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괴롭게 한다라는 것은 그게 아니에요. 저도 이번에 알았는데, 여러분, 여기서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괴롭게 같은 말이에요. 근데 이 원어의 뜻이 뭐냐면 재밌습니다. 뭐냐면 이것은 나의 눈덩이를 시퍼렇게 만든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laughs> 어떤 의미가 있다고요? 나의 눈덩이를 시퍼렇게 만든다. 그러니까 여러분, 나의 눈덩이를 시퍼렇게 만든다라는 것은 이건 뭘 말하냐면, 아, 이 과부가 나를 때린다 그런 의미일까요? 아니에요. 고대에서 눈이 이렇게 시퍼렇다라는 것은 뭘 말할까요? 이거는 모욕이에요, 모욕.
모욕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불의한 재판관은 자기가 지금 모욕을 당하는 거예요. 신분이 얼마나 높습니까? 옛날에는 그 계급이라는 것이 다 나눠져 있어가지고 그 신분이 얼마나 큰 겁니까? 그런데 그 과부, 가장 불쌍하고 연약하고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자기 집에 와가지고 늘 그렇게 눈을 두드리니까 창피한 거죠. 모욕이죠, 모욕. 그래서 사실은 나를 괴롭게 한다는 것은 이 사람이 나를 지금 모욕한다, 그런 말이에요. 내 이름에 먹칠을 한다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한다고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이 먹칠된다 그런 의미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냐면 사실은 우리가 불쌍해서 기도이지만 성경을 잘 보면 하나님의 이름을 대고 하나님의 명성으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하나님의 명성과 이름을 보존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그 좋은 예가 구약의 아브라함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아브라함에 관한 얘기가 성경에 곳곳에 나오는데 그 중에 저는 사실 제일 마음에 와닿는 말씀 중에 하나가 히브리서 6장의 말씀이에요. 히브리서 6장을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 14절입니다. 아브라함의 약속을 하세요. 약속을 하실 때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였을 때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독자를 약속을 하세요. 근데 하나님이 약속을 하실 때 약속의 어떤 증거가 있어야 되는 증거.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누구에게 약속을 할 때, 야, 이거 우리가 약속하자. 만약에 내가 이거 지키지 않으면 내가 100만 원 줄게, 1000만 원 줄게 막 그러잖아요. 하늘을 걸고 맹세한다, 내가. 땅을 걸고 맹세한다. 그래서 우리 약속할 때 한 뭐 어떻게 하죠? 새끼손가락 이렇게 걸어가지고, 네? 우리 때만 해도 걸기만 했는데 요즘은 막 문지르고 엄지. 그 다음에 또 뭐 하죠? 예, 여러분 사인도 하시는 복사를 합니다. 복사를 해야 돼요. 예, 이렇게 막 하잖아요. 그렇죠. 그게 뭐예요? 아, 이 약속이 진짜다라는 거죠. 근데 하나님이 약속하실 때 그 하나님께서 막 그렇게 하겠습니까? 야, 너 새끼손가락 내밀어라. 그러지 않잖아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실 때 가장 큰 약속의 증거가 뭐예요? 뭐예요? 아, 파악을 못 하시네. <laughs> 뭐예요? 누구의 이름으로? 내 이름으로.
우리 막 천지신명의 이름으로, 천지신명인가요? 예. 또 불교 믿는 사람은 부처님의 이름으로, 우린 누구의 이름으로요? 예수의 이름으로. 근데 예수의 이름으로라는 것은 우리가 하는 거고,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약속은 누구의 이름을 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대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이 증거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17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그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의 그 뜻이 변하지 않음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의 약속이 진짜입니다. 신실하십니다. 그 증거는 하나님의 이름을 대는 것입니다. 불의한 재판관이 왜 들어줬느냐? 사실은 자기 명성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귀찮아서 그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게 잘못되어 있는 해석이에요. 자기 이름을 말해, 자기 이름. 여러분, 불의한 재판관도 자기 이름 있고 명성이 있는데 하나님과 재판관을 어떻게 비교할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위대하십니다. 전지전능하십니다. 신실하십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을 댑니다. 여러분, 오늘 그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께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팀 켈러 같은 사람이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하나님은 응답하시기로 작정하셨다. 하나님 이미 작정하셨어요. 우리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믿음을 보겠느냐. 여러분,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보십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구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가 믿고 구하면 되는데 자꾸 내 이름을, 세상의 어떤 것들을 우리가 대는 거죠. 그걸 거는 거죠. 아닙니다. 또 한 가지, 기도의 응답이 늦더라도 인내함으로 간구하시길 바랍니다. 18절 1장 1절에 보니까 18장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될 것. 우리 주님의 관심이 낙심하지 않는 것에 있어요. 오늘 이 말씀에 보니까 8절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아멘. 네. 근데 이거 보니까 속히라는 것이, 여러분, 이 과부가 이렇게 간구했는데 속히 들어줬어요? 안 들어줬어요? 안 들어줬어요. <laughs> 여러분. 속히 주지 않았습니다. 근데 왜 속히라고 했을까? 왜 속히라고 했을까? 여러분, 이 중요한 말씀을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이 속히라는 것은 하나님의 편에서 속히입니다. 하나님의 편에서 속히. 그렇죠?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 주시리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밤낮 부르짖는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들의 간청을 들으신다. 그리고 오랫동안 미루실 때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 본문이 사실 어려운 본문이에요. 제가 이렇게 보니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인내해야 됩니다. 인내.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은 약삭빠른 여우가 돼서는 안 돼요. 우리가 약삭빠른 여우처럼 기도를 해요. 좀 되면은 그냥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막 그러고, 안 되면은 하나님 없어 없어 막 이래요. 예. 여러분 여우가 되지 마세요. 뭐가 돼요? 늑대가 돼야 돼요 또. 여우나 늑대나 비슷해요. 미련한 곰이 되시길 바랍니다. 곰처럼 기도하세요. 좀 미련하게 기도해야 돼요. 인내하고. 야, 너 아직도 기도하고 있어? 아직도 기도해. 야, 이제는 포기할 때 되지 않았어? 아, 나 지금도 기도해. 여러분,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와 내 때는 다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때에 맞추십시오. 내 때에 하나님을 맞추려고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사야서 55장 8절 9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내 생각이 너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아멘. 여러분이 생각, 뜻, 계획 같은 말이죠. 이것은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하나님의 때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한마디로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주권. 하나님은 주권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관심을 갖는 것이 때와 방법인데, 여러분, 이 때와 방법, 때와 연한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주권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여러분, 남과 북의 문제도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그죠? 오늘 신문 보니까 북한이 미국과의 회담을 전격적으로 취소했어요. 순간적으로 불안해지더라고요. 신문을 보는 순간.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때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인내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참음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죠? 낙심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낙심을 잘하는 거예요. 왜? 낙심한다라는 것은 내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은 그래요.
다 내 청사진이 있어요. 내 때가 있어요. 내 방법이 있어요. 하나님이 요때 요렇게 해야 되고, 하나님이 요런 방법으로 하셔야 되고, 하나님이 이렇게 하셔야 된다. 이미 다 답을 내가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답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에게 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레미야 33장 3절 말씀, 오늘 우리가 외워야 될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여러분, 저는 여기서 제일 마음에 와닿는 단어가 뭔지 아십니까? 예. 크고 은밀한 일이에요. 은밀한. 옛날에는 비밀한 일이라고 했어요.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은밀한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은밀한 일을 하고 계십니다. 제가 신일교회 이렇게 부임한 일에 대해서 뭐 공개적으로 제가 얘기한 일은 별로 없죠. 거의 처음인 것 같은데, 물론 제 책에 간단하게 썼습니다만, 저는 유학을 하기 시작할 때부터 기도한 게 있었는데, 하나님, 저는 한국에 돌아와야 됩니다 했어요. 하나님, 저는 한국에 돌아와야 됩니다. 유학 가서 제 생각에 반 정도는 거기 남아요. 근데 저는 하나님, 한국에 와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저는 공부할 때 기도 많이 했어요. 새벽마다 기도하고, 저희 학교에 이렇게 조그만 채플이 있었는데 정말 제가 새벽마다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학위를 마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기도를 열어주시지 않는 거예요. 남가주 사랑의 교회에서 부목사를 뽑는다고 그래서 제가 apply 했는데, 그 교회가 이렇게 건축 뭐 미라클 컴플렉스 그거 짓는 것 때문에 시간이 늦어지는 거예요, 자꾸. 이게 제가 아무래도 안 되어서 작정 기도를 했어요. 그리고 새벽에 그렇게 기도하는 가운데서 한 번은 교통사고를 당하기도 하고, 그때마다 하나님께 저는 기도했어요. 하나님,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근데 어느 날 전화가 왔는데, 한국에서 제 친구 좋은 목사가 사랑의 교회에 있었는데 전화를 해준 거예요. 이 목사, 우리 교회에서 지금 부목사를 뽑는데 빨리 지원을 한번 해봐. 이번에 많이 뽑는 것 같아. 그래서 제가 지원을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때 저에게는 제가 섬기고 있는 교회 부목사의 자리, 그 자리가 있었고, 사실 제가 섬기던 교회에서 한 2시간 있는 그 거리에 조그만 교회 담임 목사 자리가 나서 제가 설교도 했어요. 그리고 사랑의 교회 이 세 가지를 놓고 하나님께 기도. 하나님, 제가 서원 기도할 때 말씀드리겠지만 제일 먼저 통보 오는 곳에 무조건 가겠습니다. 그랬어요. 저는.
네, 여러분, 제일 먼저 어디에서 왔을까요? 네, 사랑의 교회에서 왔어요. 우리 옥 목사님이 전화를 해주셨어요. 빨리 들어오라고. 그리고 제가 처음에 사랑의 교회에서 온 것은 저는 교구 목사로 왔어요. 교구 목사로 11월에 부임을 해가지고 거기는 12월부터 이제 심방이 시작이 되는데 12월 한 달 동안 제가 심방을 했어요. 요 봉천 요 지역, 예, 봉천구 신대방동 거기 제가 지금도 기억이 나요. 거기서 심방을 했어요. 그런데 국제제자훈련원에 있는 김건호 목사가 교회에서 유학을 보내준 거예요. 그래서 그 자리가 비었는데, 그때 대표가 김명호 목사였는데 김명호 목사가 가끔 미국에 왔을 때 저희 아파트에 이경 목사가 살았는데 그 이경 목사가 파이디온에서 같이 사역을 했거든요. 와가지고 같이 테니스를 쳤어요. 참 테니스가 중요한 것 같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교제를 해가지고 아니 옥한호 목사한테 저를 추천을 한 거예요. 이건희 목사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의지에 상관없이 훈련원에 그냥 저는 간 거예요. 근데 훈련원 사역이 참 중요한 사역이죠. 그러나 저하고는 좀 안 맞더라고요. 너무 사역이 좀 그래요. 제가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진짜 저는 세미나 많이 인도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재원이가 제일 먼저 배운 단어가 세니나예요. 세니나. 사모님들이 아빠 어디 가니? 그럼 세니나요. 그렇게. <laughs> 제가 그때 이제 하나님께 기도를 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들었어요. 매일 주일 밤에 청계산에 이제 가서 기도를 한 거예요. 정말 피곤했거든요. 제가 쉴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 주일 밤이에요. 우리는 월요일 날 세미나가 있기 때문에 월요일 날을 못 쉬어요. 그러니까 쉬는 날이 없어요. 공휴일이면은 세미나가 있으니까 가서 인도해야 되니까. 그리고 제가 혼자 그렇게 기도를 하는 것보다는 같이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우리 사택에 있는 목사님, 몇 목사님들과 함께 청계산에 그렇게. 저는 청계산을 참 좋아해요. 무슨 일이 있으면 가장 중요한 일을 앞두고는 청계산에 가서 기도합니다. 산에 가서 기도해요. 그렇게 기도하고 얼마 후에 2월에요. 제가 지금도 기억해요. 2001년 2월에 정말 눈 많이 오는 날이었어요. 완전히 서울 시내가 마비가 됐었어요. 제가 그때 제자 훈련반 인도하고 있었어요. 근데 우리 신반포교 홍문수 목사님이 전화를 했어요. 우리 노회의 신일교회라는 데서 목사를 청빙하는데 그 신반포교회 김창식 장로님하고 홍 목사님이 추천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때가 2월이었는데 4월에 공동의회에 다 통과됐잖아요. 우리 장로님들 아시잖아요. 그리고 제가 몰랐는데 우리 장로님들이 옥한호 목사님을 찾아갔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사랑의 교회 부목 출신 중에서 저처럼 1년 반 만에 교회 나온 사람은 저밖에 없어요. 저는 전설이에요, 전설. 그래서. 근데 만약에 훈련원에 있지 않았고 교구 목사였으면 저는 굉장히 어려웠을 거예요. 목사님이 제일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자기 임기 마치지 못하고 가는 거였는데, 근데 목사님도 인정을 해주시고 제가 부임을 하게 됐죠. 제가 뭐 다 설명을 드릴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서 이렇게 제가 기도하는 가운데서 저는 신일교회 오리라고는 생각도 못했어요. 근데 하나님의 뜻은 달랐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더 놀라운 계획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역사해 주셨어요. 저는 제가 뭐 어떤 다른 제 얘기를 통해 가지고 다른 걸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여러분 기도하세요. 부르짖으세요. 여기 젊은이들 많은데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두고 맹세. 하나님의 이름과 명성이에요. 사실은 내 열심도 아니고 내 노력도 아닙니다. 물론 그것도 있어요. 그게 favor잖아요. 지난번에 하영호 목사님 말씀하신 그런 하나님의 favor인데, 그 하나님의 favor가 어떤 사람에게 옵니까? 믿음으로 구하는 사람, 인내함으로 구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한 20분 기도할 텐데, 정말 우리 집사님 오늘 기도했는데 내 인생에 있어서 기억이 날 만한 전환점이 되는 그런 날이 됐으면, 그런 세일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라고 기도했습니다. 저는 아멘입니다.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냥 매번 1년에는 한 번 해가지고 나 이렇게 수료했다라는 거, 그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의 인생에서 정말 기억 남을 그런 18차 세이레 특별새벽부흥회 기도불패 하나님이 일하신 것을 체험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